자, 큐.
예, 오픈매니저의 김정열입니다. 요번에 오늘 저희가 요리를 보여드릴 게 골뱅이인데, 골뱅이를 무칠 수 있는 방법은 한 네 가지 정도 있어요. 우리가 대표적으로 옛날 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을지로 골뱅이에요. 을지로 골뱅이는 동표에다가 파채하고 대구법밖에 사용을 안 합니다. 근데 이제 그것이 시대가 변하다 보니까 또 대학가에서 있었을 때는 밑에 쫄면을 깔아주고 야채를 주고 위에서 소스를 따라서 버무려 먹는 방식이었어요. 그런데 요새 이제 호프집이나 레스토랑이나 일반적으로 골뱅이를 나갈 땐 어떻게 무쳤냐면, 야채하고 그 다음에 그 샐러드 야채를 약간 혼합해서 그냥 편하게 먹을 수 있도록 만든 게 대중적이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일반적으로 골뱅이를 누구나 다 해보셨었는데 저희가 그 골뱅이 모습이 어떻게 바뀔지 그걸 좀 보여드리고, 골뱅이를 무칠 때 소면을 삶아야 되는데 소면을 삶을 때 포인트가 뭐냐면 물이 끓었을 때 소면과 같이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야 면발이 쫄깃쫄깃해요. 그래서 소금을 먼저 넣는 게 아니라 물이 끓었을 때 소금과 소면을 같이 넣어주시면 굉장히 쫄깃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물이 끓고 소면은 저희가 지금 미리 조금 담아놨는데, 지금 물이 끓었을 때 소금 약간 하고 면을, 면을 이렇게 넣어주셔야 돼요. 근데 면을 넣어주시는데 보통 이제 영업집에서 일 인분 기준으로 팔십 그램 정도를 잡는데, 팔십 그램 내용은 어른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제패져 있는 상태를 보면 요 정도가 한 팔십 그램 정도 나올 거예요. 그래서 요 정도면 일 인분이 정도가 될 거서 아마 그 특히 업장을 운영하시는 분은 그걸 좀 맞춰주시는 게 좋고, 소면은 조금 넉넉하게 삶아주시는 것도 좋으세요. 왜 그러냐면 골뱅이를 먹다 소면 추가가 상당히 많이 나와요. 근데 만약 다른 일을 하다가 소면을 하면 먹는 사람이 너무 늦어지니까 조금 소면은 넉넉하게 삶으시는 게 좋고, 자, 골뱅이를 지금 하면서 골뱅이를 지금 재료를 손을 대지 않고 있는 이유는 이걸 먼저 무치시면 골뱅이에 물이 생겨서 상품 가치가 없어요. 그래서 소면이 어느 정도 삶아져서 거의 삼분의 이 정도 삶아졌다고 생각했을 때 이거를 이제 준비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자, 요 기준을 한번 맞춰볼게요. 자, 자, 우리가 대표적으로 양파인데 생으로 먹는 야채는 가급적이면 얇, 얇을수록 좋습니다. 그래야 입에 들어가는 식감도 좋고요. 그래서 양파는 사분의 일 쪽 그래서 최대한 얇게만 썰어주시면 돼요. 자, 근데 천천히 쓸으셔도 돼요. 천천히. 빨리 안 하시고 천천히 쓸어서, 자, 자, 양파 사분의 일 쪽 정도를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당근을 한쪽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당근 모양이 지금 다를 거예요. 이게 지금 일반적으로 가서 집에서 할 때 어떻게만 오이가 이렇게 나오면 오이 반을 갈라가지고 이렇게 쓸어요. 자, 이렇게 쓸면 이렇게 원형으로 나오니까 상품 가치가 없단 말이죠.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 교육을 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오이가 이렇게 나오면 오이를 대각선 방향으로 잘라요. 대각선. 그래서 오이의 네 쪽을 쓸 건데, 오이 네 쪽을 이렇게 쓸어가지고 어슷하게 뜨면은 어떤 모양이 나왔냐면 이렇게 직사각의 다이스 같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모양으로 놓으면 일단 손님한테 나갈 때나 먹을 때 상품 가치는 있어요. 그래서 오이는 약간 도톰하게 썰어줘야 되는데, 오이는 저희가 네 쪽을 사용했어요.
자, 오이 네 쪽. 자, 오이 네 쪽을 넣고, 그 다음에 당근도 같은 모양으로 썼어요. 그래서 원재료, 원래는 이제 주재료와 부재료의 크기를 같아라 이렇게 되는데, 이제 골뱅이는 지금 이렇게 잡아놓은 게 지금 오늘 거 유동걸 갖고 들어왔는데요. 유동거를 갖다 대자는 알이 크니까 조금 잘라주셔야 될 것 같고, 아마 소자는 그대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거예요. 근데 골뱅이를 특별하게 하시고 싶은 분은 동표를 써서 벌크 알이 큰 거를 보셨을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그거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자, 양파 들어가고, 그 다음에 당근 들어가고 오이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미나리를 뚝뚝 끊어서 향을 약간 내주시는 게 좋으세요. 자, 그럼 여기서 재료는 거의 다 들어갔어요. 근데 여기 어 파를 안 넣었네? 예, 저 파 안 넣었어요 지금. 그래서 파를 저희가 이제 조금 이따 세팅하는 걸 주는데, 이렇게 되니까 너무 밋밋하잖아요. 그래서 골뱅이를 드신 분은 대개 보면 매콤한 걸 되게 좋아하세요. 그래서 저희가 색감을 넣어서 빨간 고추 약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청양고추를 조금 더 넣어줬어요. 또 어차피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매콤, 달콤, 새콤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넣는데 요거하고 너무 밋밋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깻잎이 또 준비가 돼 있는데, 깻잎을 많이 넣어주시면 쓴맛이 나요. 그래서 깻잎을 쓰시다가 조금 상처가 난 것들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그걸 갖다가 한쪽씩 그냥 향만 뚝뚝뚝뚝 끊어가지고 향만 내주시면 돼요. 근데 오, 깻잎 향이 좋다고 깻잎 향을 많이 넣으면 쓴맛이 나요. 근데 여기까지 들어가면 다 됐는데, 저희가 야채 샐러드를 하기 위해서 항상 이렇게 양상추, 양배추, 그 다음에 치커리 이렇게 섞어놓은 게 있어요. 그걸 약간 넣어주시는 게 좋으세요. 그러면 양도 좀 늘려주고 먹는 분들도 부드럽게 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양배추하고 양상추하고 당근하고 이렇게 샐러드 야채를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요거를 반드시 넣어주시면 끝나요. 자, 저기서 지금 소면은 거의 다 이제 끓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소면을 물에 씻으면서 요거 양념을 칠 거예요. 그래서 소면을 일단 지금 해볼게요. 자, 이제 소면 나왔어요. 자, 소면은 이렇게 나왔는데, 자, 이제 상품을 만들어야죠. 소면 제가 뒤로 잠깐 놓고 갈게요. 자, 그 다음에 저희가 접시를 준비했는데, 접시에서 잘라서 대개 가서 보면 이제 없어도 가서 보면 깻잎을 갖다 이렇게 한 장 한 장 한 장 이렇게 석 장을 깔아요. 근데 보기가 남하고 다 하는 게 다 똑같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어떻게 할 거냐면, 저희가 저는 두 쪽 두 쪽씩 모을 거예요. 한쪽.
두 쪽, 두 쪽씩 모으면 요, 요런 모양이 나와요. 자, 남는 깻잎은 뚝뚝 끊어서 어떻게 한다? 예, 여기에 놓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놓으면 일단 재료 준비는 다 끝났어요. 자, 여기서 이제 골뱅이가 들어가고, 자, 골뱅이는 아마 소자 한 캔을 쓰시든지, 국물을 약간만 넣어주시면 되는데, 지금 대개 보면 이제 대구포 값이 비싸기 때문에 대구포를 많이 못 쓰고 뭘 쓰냐면 진미포를 쓰실 거예요. 근데 어떤 분 가면 진미포가, 예, 진미포를 조금 넣어주실 건데, 자, 진미포를 갖다가 요 골뱅이 물에 적실 경우가 있어요. 근데 지금 나오는 진미포가 거의 중국산이 많아. 그러니까 이거를 갖다가 적시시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적시시면 두부같이 실같이 돼요. 실같이. 그래서 그냥 그대로 둬서 질감을 좀 느껴주시는 것도 괜찮다. 그렇게 하고, 저희가 지금 이제 그 골뱅이를 지금 이제 장을 만들어서 뭐 빙초산 쓰시는 분도 있어요. 새콤하게 넣기 위해서. 그런데 오늘 저희는 쿠킹쿡에서 선정해서 만들었던 골뱅이 소스가 업소용이 아마 이렇게 나와 있을 겁니다. 저희는 이제 조아라는 소스 회사하고 저희가 이제 공동 개발을 했는데, 요 소스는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정말 건강한 음식으로 만들겠다는 게 조아의 그 회사 이념이고, 그래서 저희하고 맞아가지고 저희가 오늘 선정은 조아 골뱅이장을 했는데, 이 골뱅이장은 골뱅이장만 쓰는 게 아니라 초무침용으로서는 아무데나 써요. 자, 여러분들 하면서 족발무침이면 족발무침도 쓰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골뱅이니까 골뱅이만 먼저 해드리고 나중에 추후로 다시 한번 예, 족발무침이나 이런 걸 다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나오는데 요거를 갖다가 한 백이십 그램 정도 넣는다 그러는데 백이십 그램의 양을 맞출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지금 요 사라로, 아, 아, 요 수저로 다 넣으시면 좋은데 여기서 한 백이십 그램 정도에서 조금 한번 넣어주세요. 넣어보시고 간을 한 번에 맞추지 않고 두 번에 맞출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고춧가루만 조금 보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고춧가루 조금 보강하고, 고춧가루 이제 색감을, 식감을 살려주게. 자, 근데 여기서 지금 한번 살짝만 버무려 주시고 여기에 뭐가 들어갈 거냐면, 자, 참기름만 마지막에 조금 넣을 거예요. 네, 그러면 끝. 네. 자, 그래서 살짝 해서 이제 색감을 빨갛게만 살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고춧가루 조금만 더 넣겠습니다. 고춧가루 넣어주시고, 네, 그래서 그대로 싸는데, 요새 요리가 지금 제가 보여드릴 건 여기까지는 뭐 다 똑같아요. 누구든지 하는 거. 그래서 가운데다가 싸워주는데, 음식을 싸실 때 요새 이제 포인트가 있어요. 뭐냐면 벌리지 마시고 가운데 올리시면 올리, 탑을 이렇게 세워주셔야 돼요. 가급적이면. 그래서 모든 음식이 중앙 포인트에 맞춰져 있어요. 가운데가 조금 화려해야 돼요. 자, 여기까지 맞췄습니다. 자, 여기까지 맞추니까 어? 파채 빠졌네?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지금. 그래서 집에서 드실 때는 파채를 여기다 넣으셔도 돼요. 근데 저희는 조금 더 상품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면 여기까지만 놓고 파채를 이렇게 쓸어놨어요. 근데 이 파채 말고 또 쪽파를 사용하셔도 관계는 없습니다. 그래서 자, 저희가 이제 상품 가치를 높이려니까 어떻게 했어요? 파채를 돌돌 말아가지고 자, 상품 가치를 조금 높여서 중앙 포인트 방식이라서 가운데 이렇게 올렸어요. 자, 그러니까 저 빨간색 위에 하얗고 파란 게 올라갔어요. 근데 여기서 또 끝날 게 아니라 여기서 또 밋밋하다. 그래서 날치알을 이렇게 올렸어요. 날치알까지. 날치알까지 올렸고, 자, 여기다 보니까 또 파란색 포인트가 너무 좀 약해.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했냐면 파란색 포인트를 놓으려니까 저희가 무순을 따로 준비했어요. 그래서 무순을 살짝 띄우니까 어떻게 돼요? 모양이 달라졌죠. 자, 달라졌는데 아마 업소에서 아마 저희 우리나라 사람들은 비트 같은 걸 잘하고, 이 비트가 머리에 굉장히 좋대요. 뇌에 이거. 그래서 비트를 갈아놓은 게 있는데 빨간색 무예요. 요걸로 포인트를 마지막에 잡을 거예요. 예, 여기까지 맞는데, 자, 이제 국수를 줘야 되는데 국수를 아까 삶아놓은 국수가 있어가지고 요걸 물기를 한번 꼭 짜주시고, 자, 국수만 거예요. 요렇게 그냥 뽑으세요. 뽑으셔서 손가락 놓고 가운데 돌돌 말아주시면 아, 모양이 쓰러져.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올렸어요. 자, 그 다음에 요 소면을, 소면을 놓을 때는 깻잎이 놓은 사이사이, 깻잎 위에다 올리면 우리가 이제 사람이 눈에 의해서 뭐냐면 깻잎에다 넣으면은 좁아 보여요. 그래서 깻잎 옆에 흰 바닥면이 있는데 그 바닥면을 놓으셔야 음식이 커 보여요. 그러니까 사람 눈을 속이는 거예요. 그래서 깻잎과 깻잎 사이에 하얀색 면에다가 이 면을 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면을 맞춰요. 그 다음에 저희는 지금 네 덩어리를 놔뒀어요. 네 덩어리를 놔뒀는데 여기까지도 조금 불만족스럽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빨간 고추, 파란 고추 준비되어 있는 게 있어서 이렇게 쓸 거예요. 네 개. 그 다음에 빨간 고추도 네 개. 그래서 빨간 고추하고 파란 고추하고 이렇게 낄 거예요. 그래서 끼워서 하나 놔주고, 그 다음에 요거하고 요거 껴서 포인트를 하나 잡아주고, 또 빨간 고추, 파란 고추 껴서 포인트 잡아주고, 그 다음에 파란 고추 하나 더 해서 네, 이렇게 포인트 잡아주면 갑자기 골뱅이 무침이 호텔 음식같이 굉장히 화려해졌어요. 지금. 네, 여기까지 화려해졌고, 그래서 면에다가 참기름 조금만 양쪽 두 군데만, 너무 또 많이 넣으면 느끼하니까 넣고, 마지막으로 네, 깨가 있으면 통깨로다가 마무리 해주시면 골뱅이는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일반 집에서 먹는 골뱅이가 상품 가치가 굉장히 커. 자, 날치알 들어갔죠, 파채 올라갔죠, 무순 올라갔죠, 비트 올라갔죠. 그런데 여기에 혹시 영업을 하시는 분이나 또 예를 들어서 손님을 받으실 때 여기다 좀 특별하게 더 내주고 싶다 할 땐 계란말이를 하셔가지고 계란말이를 두 개만 놔주시면요, 굉장히 고급스러워져요. 그래서 골뱅이 무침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